너, 이, 너 이거 비싸다 해서 욕할 필요도 없고요. 너 이거 싸다 해서 욕할 필요 없어요. 저 범테리어는 아, 저 정도 그냥 금액대구나. 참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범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강남구 압구정동에 있는 압구정 현대아파트 삼십이 평형 구축 아파트예요. 자그마치 아파트가 사십칠 년이나 되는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거든요. 여기는 정말 천장부터 구조 레이아웃까지 단 하나도 변경 안 된 게 없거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먼저 공사 금액은 부가세 포함해서 일억이라는 돈이 발생했어요. 일억이라는 돈이 발생하는 데 있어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단순히 보이는 부분만 공사를 한 게 아니라 바닥, 난방, 수도관, 그리고 천장 공사, 각종 설비 공사를 진행했고요. 두 번째는 레이아웃을 바꿨어요. 주방과 거실의 레이아웃을 바꿨고요. 세 번째는 저희가 이제 확장 공사 및 창호 공사까지 다 들어갔거든요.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안 건드린 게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하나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디테일 포인트가 있거든요. 우리 호레이밴들 보시면은 이 현관문에는 도어 클로저가 없어요. 이 도어 클로저 하나 없앴을 뿐인데 집이 굉장히 깔끔해지거든요. 저희가 어, 완결성을 위해서 이런 몰딩이라던가 천정 라인, 벽면 라인을 다 맞추잖아요. 그것처럼 현관문도 도어 클로저를 없앨 수가 있거든요. 그럼 도어 클로저가 어딨냐? 문을 여시면은 이 힌지 경첩은 자체에 스토퍼 기능이 있는 경첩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첩을 달게 되면은 이 도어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문이 닫히거든요. 근데 이 힌지는 모든 현관문에 적용이 되는 건 아니고요. 다행히 여기 현관문에는 이 힌지가 적용되기 때문에 저희가 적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현관문에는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요 힌지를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좀 전문가한테 의뢰를 해서 확인 후 설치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못생긴 도어 클로저를 없앨 수 있다. 요거 이제 포인트고요. 일단 현관에 들어가자마자 저희가 많이 하는 이런 식으로 일괄 스위치. 구축 같은 경우는 일괄 스위치 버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사하면서 일괄 소등 버튼을 해드렸고요. 바닥은 이제 육백에 육백 포세린 타일에 추후에 여기는 이제 자동 중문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신발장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신발장은 여는 방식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현재 현장처럼 위아래를 구분해서 여는 방식이 있고요. 또는 도어가 하나로 돼서 푸시 타입이 있고요. 그리고 또는 이제 핸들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handleless 타입이냐, 푸시 타입이냐, 핸들 타입이냐에 따라서 디자인이 좀 바뀐다. 그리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은 이 방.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복도식 구조라 방이 현관 쪽에 두 개가 있어요. 입구 좌측에 있는 방이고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푹 들어간 붙박이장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 공간에도 이렇게 긴 옷을 걸거나 서랍장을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조도를 요런 이제 삼 인치 다운라이트라던가 이 커튼 박스 쪽에 티 파이브 간접을 넣는다던가 조명도 이렇게 튀어나오는 등이 아닌 매립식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돼요. 원래 기존에는 여기에 이제 작은 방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세탁실이에요. 원래 여기는 세탁실이었는데 저희가 세탁실을 확장을 했어요. 다용도실을 확장을 해서 입구방을 키워드렸다. 여기 화장실 한번 설명드리면은 여기도 이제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진한 그레이로 저희가 좀 고급스럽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뭐 조적 파티션도 해드리고 뭐 육백에 육백 포세린 타일로 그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해서 저희가 뭐 국민 욕실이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환풍기도 심팩 걸로 기본 형태로 넣어드리고, 그래서 저희가 화장실은 기본에 충실하면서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가장 크게 바뀐 거는요, 주방의 레이아웃이에요. 원래는 제가 여기 있는 자리에 굉장히 좁은 이 십일자 형태의 구조의 주방의 구조였어요. 요즘에 거실과 주방을 많이 이렇게 치환하잖아요. 근데 이제 치환하는 데 있어서도 설비적인 문제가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여기는 바닥을 다 드러냈기 때문에 좀 설비적인 부분을 되게 수월하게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주방을 여기 보시면은 거실로 저희가 주방을 빼드렸어요. 근데 여기는 길이가 여기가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쪽에 이제 냉장고와 키친장을 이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한 대가 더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이쪽 보시면은 이 공간에 원래 이 공간이 원래 창고 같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냉장고를 넣을 수 있게끔 저희가 장을 짜드렸어요. 굉장히 여기는 거실과 주방을 치환을 하더라도 굉장히 거실이 좁은 구조여 가지고요. 저희가 거실에 키 큰 장이라던가 창고장을 활용해서 일단 레이아웃도 바꾸고 수납도 부족하지 않게끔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주방을 줄여서 여기서 이제 거실 겸 주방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그럼 여기가 이제 티비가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고객님이 식탁. 그래서 이 우리 고객님은 소파를 안 넣으세요. 그래서 여기서 식탁을 여기다 넣으시고 이제 식사하시면서 이제 티비를 보는 스타일로 활용 예정이세요. 그러면 입구방에 있는 어, 세탁기가 어디로 갔냐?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안방 발코니예요. 보시면은 저희가 안방 발코니 쪽에 이런 식으로 세탁기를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입구 쪽에 있는 세탁실을 안방 발코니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요. 발코니 같은 경우는 저희가 눌러 보시면은 단열을 전부 다 꼼꼼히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창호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은 엘엑스 십 년 보증 창호로 전부 다 교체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엘엑스 본사에서 시공을 하게 되면은 이런 이제 창호 설명서까지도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있어야지 찐 정품 샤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확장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중창으로 확장 공간을 따뜻하게 이렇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도 들어갔어요. 보시면은 거실에 이렇게 한 대. 여기는 단이 나오기 때문에 단내림 없이 이렇게 천장에 일 대일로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방. 안방도 굉장히 넓죠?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좀 쿠션감이 되게 좋거든요. 여기 바닥재가 벽면 그레이 톤이랑 바닥 톤을 맞췄는데요. 여기 바닥은 저희가 장판을 깔았어요. 그러니까 육백에 육백의 포세린 느낌이 나지만은 여기 바닥은 장판이에요. 오티짜리 엑스컴포트로 깔았거든요. 일단 여기는 전체적으로 벽면에 이제 필름 마감을 했는데요. 필름 마감에 대해서 좀 장점을 좀 설명해 드리면은, 일단 첫 번째는 필름 마감을 하게 되면은 이런 걸레받이라던가 천정 몰딩을 없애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표면 내구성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도배랑 비교했을 때는 뭔가 때가 탄다던가 뭔가 찢어진다던가 도배에 비하면 내구성이 훨씬 더 뛰어나거든요. 크게는 그 두 가지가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일단은 벽면을 목공을 다 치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금액적으로는 도배에 비하면 훨씬 더 비싸다. 그래서 금액적인 게 조금 사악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 약간 디자인적인 부분이에요. 이게 이제 지금 이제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골에 이렇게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필름 작업 같은 경우는 필름의 길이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 필름으로 전체를 쭉 붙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골을 내서 이 현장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시공 방식에 따라서 이 골도 없앨 수가 있어요. 저희가 이거는 골을 내서 시공을 했고요. 두 번째는 겹침 시공도 할 수 있어요. 겹침 시공에서도 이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 있고요. 또는 이렇게 겹침도 할 수 있지만은 덧댐 시공. 그래서 겹침이나 덧댄 시공으로도 요 골을 없앨 수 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어떻게 시공하느냐에 따라서 마감이 달라지니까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방 아일랜드인데 요거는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제 그레이 톤으로 이제 디자인을 잡았는데요. 요 상판은 굉장히 어, 고급스럽고 천연 대리석처럼 자연스럽거든요. 루나 섀도우라는 제품으로 저희가 사용했고요. 이런 이 도어 컬러는 페트 소재의 이제 연그레이 페트로 저희가 작업을 했고요. 어, 그리고 볼 같은 경우는 저희가 깜뽀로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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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 말이 왜 그러지? 깜뽀로떼 같은 경우는 금액도 이제 일반 볼에 비하면 이제 좀 고가이지만은 그런 이제 물튀김이라든가 녹슴, 그리고 소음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런 고급스러운 아일랜드 상판이랑 잘 어울리는 수전, 범수전. 이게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슬림하고 굉장히 이쁘지 않아요, 피디님?
인테리어 하면 범수전을 해야 진짜.
네. <laughs> 그래서 절수 페달로 이렇게 누르면은 나오고 나온다. 이렇게. 저희 범수전은 절수 페달이랑도 연동이 됩니다. <laughs> 그리고 물도 이렇게 두 가지로 직수, 분사. 어우, 물 잘 나오네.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 이 라인이 되게 슬림하면서 쫙 잘 떨어졌죠? 끝으로 좀 정리해드리면은, 아, 여기는 정말 사십칠 년 된 아파트라서 이 땅속에 묻어있는 배관부터 뭐 천장까지 정말 단 하나도 손 안 댄 게 없거든요. 정말 여기는 저희가 칠 주 동안 정말로 이제 좀 열심히 했던 현장이고요. 여기는 완전히 올수리한 현장이고요. 부가세 포함해서 총 금액은 일억이라는 돈이 발생됐고요. 가장 크게 바뀐 거는 주방을 거실로 뺐어요. 주방의 레이아웃이 완전히 바뀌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확장 공사가 두 개가 있었어요.
다용도실을 방으로 만들고 거실 확장을 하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갔고요. 바닥은 장판에 에르메스 엑스컴포트라는 <laughs> 장판으로 작업을 했고요. 공용부에도 이런 무몰딩 마감을 하고 상판도 칸스톤으로 포인트를 주고 벽면에도 이런 식으로 융스위치로 비디오폰, 그리고 약간 디테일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런 현관, 현관을 도어 클로저도 저희가 없애버렸다. 현관문도 교체를 한 거예요. 너무나 낡고 오래돼 가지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강남구에 있는 사십칠 년 된 압구정 현대 아파트였고요. 저희가 칠 주 동안 공사했습니다. 혹시 이 현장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그리고 요즘 들어 되게 악플이 좀 많이 <laughs> 달리는데 악플 좀 달지 마세요. 저희 범테리어에서 금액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희 금액이 뭐 정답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물론 저희보다 더 비싼 데도 있고 싼 데도 있겠죠. 그러니까 저희는 우리 고객님들이 대략적으로 알라는 거예요. 그 감을 좀 잡게 해드리고 싶은 거지. 그래서 우리 호린이 분들 견적 비교를 많이 하세요. 업체를 뭐 한두 군데 가지 마시고요. 다섯 군데, 열 군데를 가보세요. 그러면은 금액이 다 다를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의 선택은 고객님들이 하시는 거지. 너, 이, 너 이거 비싸다 해서 욕할 필요도 없고요. 너 이거 싸다 해서 욕할 필요 없어. 이거는 그냥 저 범테리어는 아, 저 정도 그냥 금액대구나. 참고하세요. 그래도 그 참고가 도움이 되는 분들이 계세요. 범테리어 금액 정답 아닙니다.